자, 이 문제에서 일단 오 점 사 그램을 이제 염산이랑 반응을 했고 수소가 칠 점 이 리터야. 자, 그러면 야를 이제 플러스래. 야, 일 몰의 부피가 V래. 그러면 얘는 V 리터, V분의 칠 점 이 몰이겠지. 그러면 얘는 이 대 삼이잖아. 이 대 삼은 자, 네모 V분의 칠 점 이 몰. 따라서 네모는 V 하고 요거 하면 십사 점 사지. 삼분의 일. 자, 얘가 이제 요거의 몰수야. 그러면 이 오 점 사 그램이 이만큼이지. 그래서 일 몰의 질량은 자, 얼마일까? 이걸 묻는 거지. 자, 일 몰의 질량, 원자량은 얼마일까? 어, 이 몰 삼 브이분의 십사 점 사 몰이 바로 오 점 사 그램이다. 이렇게 나온 거지. 네모 삼 브이 십사 점 사는 오 점 사 네모. 따라서 오 점 사에 십사 점 사분의 삼 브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자, 일단 약분 좀 해보면 삼, 사십이, 삼, 팔이 이십사. 자, 육, 구, 오십사, 육, 팔이 사십팔. 그래서 팔분의 구 브이.